어둠 속에서도 빛나는 벚꽃. 깊고 어두운 산골짜기, 그곳에는 햇빛이 거의 닿지 않는 음침한 곳이었다. 이곳에 자리 잡은 작은 벚나무는 오랫동안 자라지 못하고 그늘 속에 갇혀 있었다. 차가운 바람이 불고 비가 내리는 날이 이어졌으며 벚나무는 언제 꽃을 피울 수 있을지 알 수 없는 절망 속에 하루하루를 견뎠다. 나는 왜 이렇게 어둠 속에 갇혀 있어야 할까? 내 꽃은 절대 피지 않을 것 같아. 벚나무는 늘 자신을 의심했다. 주변의 다른 나무들은 햇빛을 받고 아름다운 잎을 뽐내며 자라갔지만 벚나무는 희망을 찾기 어려웠다. 그러나 어느 날 벚나무는 마음을 다잡기로 결심했다. 비록 햇빛이 없고 나는 작고 연약하지만 내가 꽃을 피우지 못한다는 법은 없어. 벚나무는 마음속에 강한 의지를 품었다. 비가 오고 바람이 불 때마다 더욱 뿌리를 깊이 내리고 차가운 날씨에도 견디며 조금씩 성장을 시작했다. 계절이 바뀌고 서서히 산속의 온기가 감돌기 시작했다. 어느새 벚나무의 가지 끝에서 작은 꽃봉오리가 맺혔다. 아직도 어두운 산골짜기였지만 벚나무는 자신이 빛날 수 있는 순간을 기다리고 있었다. 그리고 드디어 그날이 왔다. 벚나무의 꽃봉오리가 하나둘씩 피어났고 어두운 산 속에서 찬란하게 빛나는 벚꽃이 활짝 폈다. 비록 주변에는 아무도 그 아름다움을 보지 못할지 몰랐지만 벚나무는 그 순간 자신이 이뤄낸 것을 알았다. 어둠 속에서도 꽃을 피울 수 있어. 내가 여기서 빛날 수 있다는 걸 알게 됐어. 벚나무는 이제 더 이상 외롭지 않았다. 스스로의 힘으로 꽃을 피운 벚나무는 그 어두운 산골짜기에서도 가장 빛나는 존재가 되었다.